안녕하세요, 왼수입니다. 오늘은 붓펜 캘리그라피 시간인데요. 저번에 워터브러쉬 써봤죠? 워터브러쉬랑 소분으로 판매하는 잉크를 준비를 했어요. 잉크 여섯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 색깔이 다 다른 색깔의 잉크인데, 그리고 다이소에서 소분용 스포이드 주사기가 있는데 여기 써있네요. 화장품, 잉크 등을 옮겨 담을 때. 뾰족한 바늘 아니에요. 이걸 끼워서 옮겨 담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. 여기다가 이 주사기로 옮겨 보겠습니다. 살짝만 한번 해볼게요. 붓으로 한번 써볼까요? 고체 물감을 샀을 때 붓인데 연하네요, 생각보다는. 물을 주사기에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좀 세척을 시키면 될 것 같아요. 물로 세척을 지금 봐선 되게 검정색 같죠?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. 잉크로 바로 이렇게 글씨를 써도 괜찮은데 워터브러쉬 펜으로 글씨를 써보고 위에 잉크를 뿌려가지고 재밌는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요거를 짜면서 이 물이 이 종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먼저 써볼게요. 물이 위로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한번 써보고 여기에 이제 잉크를 여기다 넣어보는 겁니다. 물방울이 터지지 않게 조심조심 다른 색깔을 섞어서 해볼게요. 밝은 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말려서 사용을 해도 되고 부피감이 있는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캘리 타일 액자라고 해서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. 되게 두꺼운 종인데 타일처럼 세워서 액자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타일 액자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한번 새는 거를 조심조심해서 물기를 좀 닦은 다음에 하겠습니다.
넌 나의 사람, 바람, 자랑 이라고 썼는데, 여기에 이제 주사기로 잉크를, 잉크가 너무 진하면은 물을 좀 섞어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색깔이 다 좀 진하게 나왔는데 이렇게도 한번 써봤습니다. 이렇게 워터브러쉬랑 잉크로 글씨를 한번 써봤습니다. 다음에도 다른 붓펜 캘리그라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